열왕기하를 통해서 우리가 왕들의 역대기를 눈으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실질적으로 따라가야 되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를 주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역사를 통해서, 왕들의 모습을 통해서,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지금 처해져 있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서 찾아내고 이 말씀을 우리에게 잘 적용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16절에서 보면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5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었을 때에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라고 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요람 왕이었을 때 이제 남유다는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32세부터 약 8년간 하면 약 40세까지 통치했다, 예루살렘을 통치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여호람 왕을 18절에서 평가를 하지요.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갔다. 그리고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다라고 합니다. 아합 왕 기억나시지요? 22년 동안 사마리아에서 북이스라엘을 통치했던 왕이었습니다. 어떤 왕이었습니까? 악한 왕의 대명사이지요. 열왕기상 16장 30절 보게 되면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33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만들었던 왕이었습니다. 아합 왕이 이렇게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만든 것, 직접적인 이유가 또 있었죠. 어쩌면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이러한 나쁜 사람이 있을까, 심지어 여자인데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유명한 이세벨이 아합 왕의 아내였습니다. 부부가 굉장하죠. 열왕기상 16장 31절에서 33절 이랬습니다. 시돈 사람의 왕 엣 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라고 합니다. 아세라상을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합 왕은 아이러니하게도 세 명의 자녀의 이름을 어떻게 지었냐면 여호와가 옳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요람, 그리고 아하시야 여호와의 소유, 그리고 딸 아달랴는 여호와의 크심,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제 오므리의 손녀라고도 이야기하죠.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있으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축복을 나의 자식들이 받기를 바라면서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이 포함된 것처럼 하나님을 알아가라, 하나님을 품고 살아가라 라고 이름을 지었지만 정작 본인이 우상숭배를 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 딸 아달랴라고 그랬죠. 18절에서 말하는 남유다 왕 여호람의 아내가 바로 아달랴, 아합 왕의 딸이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아합 왕의 사위가 오늘 이야기하는 여호람 왕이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결혼에는 무엇인가 내막이 있지요. 고대 왕족들 사이에서 그러하게 정략적인 정치적인 결혼을 하게 되는 것은 분명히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결혼, 솔로몬 시대에서 보았듯이 그때 어떻게 했었죠? 애굽의 바로의 딸, 이제 파라오의 딸인 여자를 데리고 와서 정략적이고 정치적인 결혼을 한 솔로몬에게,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것이 무엇입니까? 그 이방인들과 함께 들어온 우상이 이스라엘을 흔들었고, 그 흔들림 속에서 솔로몬 또한 흔들렸고, 결국은 이스라엘이 그 대에서 나누어지진 않지만 그 다음 대에서 왕국이 나눠지게 되었었죠. 열왕기상, 열왕기하, 이 열왕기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그런 것입니다. 아합 왕에 대해서 말하기를 북이스라엘 우상숭배에 앞장서서 하나님을 진노케 만들었었던 그 아합 왕의 딸, 그 딸을 또 다른 왕이, 우상숭배자의 딸을 또 다른 왕이 아내로 맞이하게 된 것이죠. 지금까지 남유다는 북이스라엘 같이 북이스라엘은 왕이 9번 바뀌는 동안에 누군가 누구를 죽이기도 했고 아니면 자살하기도 했고 쉽게 왕권이 바뀌면서 매우 혼란스러웠었습니다. 그런데 이 남유다는 지금까지 5번의 정권 교체밖에 있지 않았습니다. 왕을 죽이거나 자살하거나 그다지 혼란스럽지도 않았지요. 또 남유다에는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종교적으로도 북이스라엘처럼 예배하러 예루살렘까지 갈 필요가 없어. 나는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로 만든 신상을 세워서 너희들에게 예루살렘에서 예배하는 것처럼 똑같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신당을 만들어 놨어 라고 이야기했었죠. 그럴 필요가 없었던 곳이었습니다. 남유다는 정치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굉장히 안정돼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람 왕, 18절에서 말하듯이 여호람 왕의 길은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라며 분명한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하는 집에 자라고 태어나고 그러한 교육을 받은 사람을 아내로 맞이하여서 그 집에 혼란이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유일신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 곳에 우상이 들어왔다, 섞였다, 혼합주의가 생겨났다. 그래서 남유다 또한 아합의 집과 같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도록 그러한 길을 앞으로는 가게 될 것입니다. 통일왕국과 분열왕국을 통해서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남유다의 앞길은 보이지요? 어떻게 될 것인지. 사사기 2장 10절에 보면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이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하나님에 대한 유산을 받은 것이 없고 깨우친 것이 없고 아는 것이 없는 세대만이 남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순종해야 된다라는 가치관으로 세워진 나라였습니다. 그 나라의 앞길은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라고 이렇게 올바르게 세워진 가치관이 서서히 기울어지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멀리서도 보이지 않지요. 우리가 밟고 서 있는 이 땅, 미국조차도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요. 남의 이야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가정의 이야기이고 우리 교회의 이야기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하신 구원의 은혜, 사랑, 자비, 긍휼과 같은 것들을 알지 못하는 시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를 우리가 지금도 마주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계속 마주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백성들로 하여금 세워진 왕, 그 중심이 하나님 나라의 길에서 벗어난 왕, 역사의 왕 되시는 하나님을 그들이 온전하게 섬길 수 있었겠습니까?
그 백성들이, 다음 세대 자녀들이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그랬기에 이스라엘의 왕들처럼, 그 왕들의 길처럼 하나님의 가르침에서 등을 돌려서 악을 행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풍요와 축복만을 바라보다가 나의 그 욕망 때문에 우상 숭배를 행하게 됩니다. 결국 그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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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살다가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이것을 열왕기하 17장 21절 23절에 보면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다라고 북이스라엘의 멸망, 포로됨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17장 19절에서 20절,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리라. 쫓겨났습니다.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포로 생활을 당하게 됩니다. 이것이 지금 저희가 살펴보고 있는 열왕기서에서, 열왕기 상하에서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은 저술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들이 포로가 되었던 것은 너희들에게 원인이 있어요. 축복해 주실 하나님이라고, 은혜 주실 하나님이라고, 구원해 주실 하나님이라고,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너희들을 사랑만 하시냐? 너 하기 나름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가 바로 서 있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복 주시겠어? 은혜 주시겠어? 죄 가운데 빠져 있는데 구원해 주시겠어? 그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요구해서 세운 왕들로 인해서 혼합주의가 들어왔어. 든든하게 서 있지 못하고 혼합주의에 휩쓸려서 이리저리 흘려다니고 끌려다니는 너희들은 멸망당한 거야, 포로된 거야 라고 일깨워주면서 우리에게 어떠한 경각심을 심어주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너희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살펴라. 하나님의 사람의 입을 주목하라. 하나님의 손을 놓치지 말아라. 그러한 자녀와 백성이 되어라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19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셨더라. 이와 같은 구절이 있습니다. 병행 구절은 역대 하입니다. 21장 7절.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다 똑같죠? 그런데 뭐가 다르나요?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을 인해서 우리와 함께 언약을 세워주셨지요. 언약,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 때문에라도, 이 다윗 때문에라도 우리를 쉽게 버리지 아니하시겠다고, 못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멸하지 않으시려고 어둡고 깜깜한 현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손을 놓치지 않도록 우리의 손에 무엇을 들려주신다고요? 등불을 켜고 서 있도록, 쓰러지지 않도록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저 세상의 풍요와 축복만을 바라보고 살면서도 나는 그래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야, 혼합주의 속에 휩쓸려 다니면서도 이 세상과 교회, 하나님과 세상을 양다리하고 살면서도 우리들을 멸망의 길로, 죄의 포로로 끌려가지 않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겠다고, 건져 주시겠다고 우리 손에 등불을 올려주시겠다라고 하십니다. 잠언 6장 23절에는요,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명령입니다. 생명의 길로 생명의 길로 올라설 수 있는 명령입니다. 언약입니다. 우리가 그 등불을 꺼트려서는 안 될 이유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3절에는요, 이 등불이 어떻게 표현됐냐라면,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어린 양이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열왕기 시대 그때서부터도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의 손에 등불인 예수 그리스도를 들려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등불이 결코 쉽게 꺼지지 않는 등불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윗의 자손에서 태어날 생명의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언제부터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언약하셨다고요? 우리의 어떤 상황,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언약하고 약속하셨다고요? 혼탁한 세상의 혼합주의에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멸망, 죄의 포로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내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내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우리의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 하나님, 우리 자녀의 하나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언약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말씀만 하지 않으시고 등불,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항상 우리 생명의 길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혹 멸망의 길에 빠졌다고, 죄의 포로가 되었다라고 좌절하지 마십시오. 우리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하나님께서 손에 들려주신 등불에 성령의 기름을 가득 채우시기 바랍니다. 돌이키시면 됩니다. 우상숭배에서 돌이키면 됩니다. 하지만 돌이키지 못하고 멈춰서지 못하면 안 됩니다. 등불이 꺼져버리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서시기 바랍니다. 그곳에는 항상 우리 생명의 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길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신부들처럼, 신부들 손에 들려진 등불처럼 성령의 기름을 가득 채우고 등불이 꺼지지 않는 그래서 이 땅의 구석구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등불을 비추는 우리 모두와 우리 나성한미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